자, 이게 뭐냐고요? 이거는요, 그 명절 때 굴비 선물 들어오잖아요. 그 굴, 굴비 세트가 들어있는 플라스틱? 어, 그런 재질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조금 단단해요. 단단해서 그냥 버리기 아깝잖아요. 어차피 쓰레기로 나가는 건데, 이거 이제 그 바위솔 다육 화분은 이렇게 높지 않아도 되니까, 깊지 않아도 되니까 요거 송곳으로 구멍을 뚫을 거예요. 송곳으로. 송곳으로 구멍을 뚫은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흙 해서 그 지금 자구들이 많이 있으니까 바위솔을 심을 예정입니다. 자, 구멍은 어, 여기서 뚫으면 아래가 조금 뾰족뾰족 나올 수 있으니까 어, 다칠 수 있거든요. 자, 여기 뒤집어서 뒤집어서 그런데 이제 구멍을 이렇게 송곳으로 뚫을 거예요. 자, 이거부터 이거부터서 이렇게 이렇게 뚫고, 어, 물빠짐이 있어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뚫어주고, 어, 많이 많이 그냥 뚫어줄 거예요. 이렇게 구멍을 구멍을 뚫어서 일단은 배수가 잘 돼야 되니까 구멍을 좀 많이 뚫어주고, 이렇게 뚫어주고, 이렇게 다 뚫고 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뚫어줄 거예요. 자, 보이십니까? 구멍 다 뚫었습니다. 이렇게. 어, 아직 뭐 몇 개 더 뚫긴 뚫어야 되지만 이런 식으로 구멍을 다 뚫었습니다. 그 돈 들이지 않고 바위솔 화분 하려고 하니까 뭐든 다 할 수 있어요. 뭐든지. 이 폐품 이용해서 이거 해놓으면 이것도 굉장히 예쁠 거예요. 음. 이렇게 해서 나머지를 다 뚫고 나서 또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거의 모래예요, 모래. 네, 모래. 어, 저희 동네에 요번에 그 상수도 공사를 하면서 길에서 파놓은 모래인데요. 제가 공사하시는 분들한테 냉커피도 타드리고 박카스도 사다 드리고 저희 뒷마당에 조금 포크레인으로 좀 싸주세요 해가지고 얻어놓은 거예요. 음. 이럴 때 쓰려고 많이 얻어놨어요. 일단 그 배수도 잘 되게, 또 흙도 밭흙도 파오기 힘들고 하니까 아래는, 아래는 이렇게 모래가 그냥, 그냥 이, 이걸로 채우고서 그 다음에 이제 위에만, 위에만 조금 좋은 흙으로 어, 할 거예요. 일단은 요거는 이렇게 좀 채우고, 음, 돌 큰 거는 빼고, 무거우니까요. 이건 역시 부엽토입니다. 저희 산에서 퍼온 부엽토. 아, 아, 좋습니다. 흙. 바위솔이 잘 자라겠죠? 이 부엽토에서 이 지금 이끼를 올릴 것 같으면 이게 더 높이 쌓아도 되고요. 자, 마사만 올릴 것 같으면 그 이 정도에서 멈춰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끼가 있으니까 오늘, 아, 오늘 마사를 올려서 해볼까요? 어. 사실 마사를 올릴 것 같으면 그 조금 아래 모래를 넣는 거를 조금만 넣고 이 부엽토를 조금 더 많이 넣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음, 이게 높지 않으니까, 화분이 높지 않으니까. 근데 이 정도도, 이 정도도 충분합니다. 이 정도도 충분해서 여기에다가 어, 마사 올려서 제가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마사 올리기에는 약간 지금 약간 도톰하게 올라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이번에 이게 맨 가장자리에 삥 둘러서, 일단 이게 호랑이 발톱 능견인데요. 능견이 사실은 엄청 커지잖아요. 이만큼 커지는데 일단 흘러내리지 않게, 마사가 흘러내리지 않게 제가 이걸 먼저 삥 이렇게 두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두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사방을 다 두른 다음에 나중에 완전히 자리 잡으면 다시 조금 솎아내는 한이 있더라도 음, 일단은 이렇게 다 심은 다음에 제가 마사를 여기다 올리면 조금 덜 흘러내리겠죠. 지난번에는 이끼를 삥 둘렀는데 사실 조금 깊은 화분 같으면, 약간 깊으면 그냥 조금 낮게 해서 음, 마사를 올리는데, 이거는 낮은 거라서 너무 낮으면 그 흙이 너무 낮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 이렇게 할 겁니다. 흘러내리지 않게끔 음, 심은 다음에 지금 현재 호랑이 발톱 자구는 좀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서 다음에 조금 이전할 때 제가 음, 그때 또 조금 솎아서 다른 작품으로 만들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삥 둘러서 심고 사이사이에 이렇게 이제 마사를 이렇게 올릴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좀 이따가 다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호랑이 발톱 능견 이렇게 심었습니다. 여기 가운데는 이제 조금 커질 것 생각해서 좀 드문드문 심고, 이 가장자리에는 이 마사가 자, 흘러내리지 않도록 일부러 이 빼곡이 심었어요. 나중에 자리 잡으면 이제 솎아내도록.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여기다 뿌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물론 마사를 먼저 올리고 뭐 푹푹 그냥 심어도 이 바위솔 잘 살아요. 근데 제가 오늘은 먼저 심고서 이렇게 사이사이로 이렇게, 어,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 예쁩니다. 아주 예뻐요. 음, 이제 잘 자라야 될 텐데, 예. 웬만하면 죽지 않고 잘 자라요. 그래서 그 너무 장마가 바로 끝나자마자, 어, 심을, 심게 되면 이게 이제 자구에도 이 그 타협을 좀 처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 너무 따버리면 거기에 상처가 나서 그 물를 수가 있어요. 장마철이면 수분이 많으면. 그래서 그거 딸 때 조금 주의하시고, 어, 상처 안 나도록 잘, 잘 따셔서 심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사실 바위솔은 굉장히 그 뭐 그냥, 그냥 놔둬도 잘 자라니까 어지간해서는 장마철에 좀 녹는 거 빼고는 잘 사는 것 같아요. 그냥 물만 잘 주고, 어, 아무 흙이나, 어, 그래서 이렇게. 음. 자, 이렇게 해서 작품 하나 완성했습니다. 아.